가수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의 사랑스럽고 다정한 모습들은 평소에 정말 많은 곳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두 사람의 나이 차이를 생각해보면 쉽게 나올 수 없는 모습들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누가 보면 아빠와 아들뻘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정동원 군이 평소 장민호님에게 하는 모습들을 보면 친한 친구 같기도 하면서 정말 장민호님을 동원군이 좋아하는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얼마 전 장민호님의 유튜브 공식 채널에 올라온 미스터트롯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 이 영상 속에서 출근 준비 중인 장민호님이 정동원군을 기다려주는 모습들이 그려졌는데요. 또한 미스터트롯 콘서트를 준비 중인 리허설 현장에서도 장민호님과 정동원군의 재밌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리허설 무대를 하던 도중 갑자기 정동원 군이 장민호님의 손을 잡기도 하고 장민호님의 등에 업히기도 했죠. 또한 리허설이 끝나고 대기실에서 쉬고 있을 때도 장민호님과 같이 동원군이 게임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기도 했습니다. 장민호님도 무대 리허설이 끝나고 힘드실 법도 한데 항상 시간 날 때마다 동원군과 놀아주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는데요. 장민호님이 항상 정동원군의 눈높이에 맞춰 잘 놀아주시고 대해주시다 보니 동원군도 자연스레 장민호님을 많이 좋아하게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리허설 등 무대 위에서도 장민호님과 함께하는 모습들을 자주 볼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언제나 최고의 케미를 보여주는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 항상 즐거운 시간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